안녕하세요, 왼수입니다. 오늘은 수묵 일러스트 시간인데요. 제가 전시 작품을 하면서 매화의 꽃잎을 살짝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좀 더 자세히 배워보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수묵 기법 세 가지를 배웠죠. 백묘법, 몰골법, 구륵법을 배웠는데 이 세 가지로 매화의 꽃잎을 그릴 수가 있어요. 백묘법은 먹선을 사용해서 테두리만 표현하는 방법인데요. 매화의 꽃잎은 작고 동그랍니다. 매화의 꽃잎 하나를 그릴 때도 한 선으로 그리는 방법이 있고 두 번의 선으로 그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한 선으로 그릴 수도 있고요. 이렇게 두 번의 선으로도 그릴 수가 있습니다. 매화의 꽃잎은 총 5송이인데요. 매화의 꽃이 봉오리부터 피는 것까지 그려보겠습니다. 매화의 꽃잎을 정면으로 봤을 때의 모양입니다. 이렇게 매화의 봉오리부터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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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어나는 모습입니다. 여기에 매화의 꽃 받침과 꽃술을 그려보겠습니다. 매화의 꽃잎은 단묵으로 표현을 하고요. 꽃 받침과 꽃술은 중묵, 농묵으로 표현합니다. 정면의 봉오리 부분은 꽃받침을 이렇게 5개 정도 찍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2개, 3개 정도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때부터는 받침이 안 보여요. 정면 부분이라. 꽃술을 그려볼 텐데요. 여기서는 꽃술이 아주 살짝 보이겠죠? 이 정도만 해주시고 여기서도 꽃술이 안쪽에, 꽃잎 안쪽에 이렇게 있겠죠. 여기서부터는 이제 꽃술이 꽃잎 밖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백묘법으로 매화의 정면 부분을 피어나는 순서대로 그려봤습니다. 옆모습을 한번 그려볼까요?
이렇게 피어나는 모습을 보여드렸고 꽃받침과 꽃술을 그려보겠습니다. 꽃받침 두 개랑 가지와 연결되는 부분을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꽃술은 이때부터 조금씩 보이겠죠? 네, 이렇게 이 정도만 보이시고 이렇게 피어나는 과정을 백묘법으로 방향에 따라서 표현해봤습니다. 이번에는 몰골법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몰골법은 테두리가 없이 면으로 표현하는 건데요. 제가 면을 만드는 방법도 보여드렸는데요. 한 번, 두 번, 꽃잎 하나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정면 부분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점점점 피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만개한 꽃잎을 그려볼게요. 네, 이렇게 그렸습니다. 여기에도 꽃받침과 꽃술을 그려보겠습니다. 꽃받침과 꽃술은 먹으로, 정면 부분이니까 꽃받침이 살짝살짝 5개가 보이고 3개 정도가 보이고요. 여기서는 보일 수도 있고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여기서부터는 안 보인다고 하겠습니다. 안쪽에 꽃술이 있죠? 그것도 완전히 핀 꽃은 아니라 안쪽에 꽃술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꽃술이 바깥으로 나오죠. 네, 이번에는 옆모습을 그려볼까요?
몰골법으로 매화를 그려봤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구륵법으로 매화의 꽃잎을 그려보겠습니다. 구륵법은 백묘법처럼 테두리를 먼저 그리고 그 안에 몰골법으로 면을 칠하는 방법인데요. 백묘법과 몰골법이 결합된 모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백묘법으로 쫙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백묘법으로 먼저 그림을 그리고요. 그 안을 채워주시면 되는데요. 몰골법으로 이 안을 채워보겠습니다. 이렇게 구륵법으로 매화의 꽃잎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매화의 꽃잎을 구체적으로 해봤는데요. 세 가지 기법, 백묘법, 몰골법, 구륵법으로 해봤고요. 매화의 꽃잎이 방향에 따라서도 해봤고 봉오리부터 활짝 핀 모습까지 다양하게 쭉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엔요, 오늘 배웠던 매화의 꽃잎이 가지에 달려있는 모습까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